야, 나도 T야! 니 같은 년 때문에 T가 욕먹는 거잖아! 커피 이년 니 얼굴에 못 썼냐 이거. 자, 오늘 해볼 게임은 파라소셜이라고 하는 게임이고요. 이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보여서 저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야, 잠깐만 얘들아 기다려봐. 얘들아 잠깐만 좆도 맞대 해봐. 야, 나 그 멀미약 좀 갖고 올게. 혹시 모르니까 냉장고에 넣어 뭐 뒀으니까 데워 먹어. <laughs> 존나 웃기네. 와, 나 이거 마우스패드 너무 마음에 들어. 의자가 내 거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는데? 자, 이게 주인공이네요.
우와 홍캐.
역시 몇 번을 봐도 내 캐릭터 귀엽다. 오늘도 방송 힘내자. 게임에서 게임을 하고 있네. 채팅 보니까 안케 방송 아니래. <laughs> 말하는 거 봐. 이거 뭐야? 게임에서 게임을 어떻게 하는 거야, 씨발. 뭐 어떻게 하는 거냐? 게임 못하는 건 똑같네. 아, 기다려봐. 아, 죽었네. 이 게임은 저랑 안 맞는 것 같은데 다른 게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이 게임 한번 해봐. 링크 감사합니다. 텐난 이나만을 위한 공포게임. 집에 쓰레기 치우지도 않는 게 우리 집이랑 똑같네요. 아! 됐다! 어? 야, oh shit! 야, 이거 존나 무서운 건 맞는데? 야, 나도 지금 상태에서 샤워도 안 하고 세수만 하고 안경 쓰고 잠옷 아무거나 입고 있는 상태인데 캠이 켜진다고? <laughs> 보내준 게임으로 방송을 계속해라. 아니면 나쁜 일이 일어날 거야.
18 나는 벗고 있다.
방에 있는 쓰레기를 모으라고? 안녕하세요. 이 아파트에 사시는 거군요. 아가씨는 혼자 사는 건가요? 그렇군요. 조심하세요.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요. 아! 뭐야 깜짝이야. 씨. 안녕. 좀 수상한 사람인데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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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죽여! 죽여! 가버렸어.
야, 왜 너만?
금방 도착해. 집 앞까지 갈 테니까 밖으로 나오지 마. 옷을 누더기를 입고 다니냐? 어제 일은 나중에 들을 테니까 일단 가자. 지금 날 밖에 데리고 나온 거야? 아, 주문할게요. 저 아이스 커피로 주세요. 나 아직 고민 중이거든. 좀 둘러보면서 기다려줘.
싶네.
야, 너지. 야, 너지. 생긴 게 수상하게 생겼네. 너지. 방송 중에 얼굴이 공개됐다는 게 무슨 말이야? 너 뭐야? 어머.
쟤는 돈이 얼마나 없으면 비닐봉다리를 입고 다니냐.
<laughs> 비닐봉다리 이러네.
와, 나도 안케 옆에서.
잠깐만. 아스카짱 이거. 야, 지금 우리 이런 얘기 할 때가 아니야! 야, 너 어떻게 나한테!
아스카 너 티야 씨부레.
야, 나도 T야! 니 같은 년 때문에 T가 욕먹는 거잖아! 너가 설마 내 깔아 넘겼지? 야, 너희 기집애야! 커피 이년 니 얼굴에 못 썼냐? 이거 열불나는데 이거?
티발씨야.
어? 저 뒤에. 아이 기집애야, 저 새끼가 내 방송 보고 있었다고! 너 당분간 안 볼 줄 알아, 이 기집애야. 뭔가 여자애가 경찰에 잡히지 않게 도와주는 게임 같아. 어? 니나 너무 좋아. 제가 게임 추천하느라고?
화이팅!
좋아한다는 친구야, 내가 가져.
화이팅! 이러고 있네. 아, 깼다. 야호! 클리어했다. 오늘은 클리어했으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500알!
씨발 이렇게 뱅종한다고? 500 나 장난내 택배.
<laughs> 어? 뭐야? 무서워서 거의 못 잤어. 어제 그거 16년상이지. 아, 니나 너무 좋아. 또 나타났다. 어제 목욕하면서 푹 쉬었을. 혼자 좋은 거 보냐 이러고 있네. 미친 건가. 자, 끝냈다. 배고파 죽겠어. 냉장고에 뭔가 있던가? 배달시켜 먹자. 배달이요. 아, 기사님 왔다. 문 열어드려야지. 어? 아, 아닌데요? 피자도 아닌데? 뭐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배달기사인데 왜 빈손으로 와요?
저기 니나씨 맞으시죠? 실례입니다만 니나씨는 혼자 사시는 건가요? 남자친구는요? 어쩌다 헤어지신 건가요? 남자친구 혹시 질 나쁜 사람이었나요? 왜 이렇게 집요하게 물어봐? 이런 날은 술이랑 음료수도 좀 마셔줘야 돼. 자, 일단 삼김이랑 술 마신다 그랬지? 바닐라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돼지련 저기서도 못 참고 내 처먹네.
야! 한 번 편의점 올 때 이것저것 사둘 수도 있는 거지. 아!
캐리어 삭 좀 한 번에 들고 가라.
뭐야? 어? 응? 전 남자친구. 어깨가 되게 넓네요. 날 차단한 거지? 그래서 직접 말하러 왔어. 네 친구가 이상하다고? 편의점 아니니까 밖에 나가서 얘기하면 안 될까? 일하고 계시는 분한테 민폐야. 우리 밖에 나가서 얘기하면 안 될까? 어? 어? 저기요! 저기요! 야! 야, 너 이리 와봐, 이 새끼야! 아, 새끼 좆 따라오네, 이거. 어떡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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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카가 방송사고랑 연관이 되어 있다고? 얼마 전에 우리 집에서 돌아갔을 때 아니야?
이달의 논리왕 우수사원 리끼끼.
리끼끼! <laughs> 귀엽다. 설마! 잠깐! 이러면 제발 경찰한테 전화하고 방에 숨어있으면 안 돼?
사실 옆집에서 리끼끼랑 아스카랑 하는 거 아님.
뭐? 야, 이거 버그 아니야? <laughs> 그래서 너 정체가 리끼끼야? 정체를 모르는.
정말 꿈이야? 해킹당했을지도 모른다. 거기다가 스토킹 피해를 당하고 계시다는 거군요. 혹시 또 스토킹 피해를 입으신다면 저한테 직접 전화해주세요. 왜 개인 번호? 어째서? 오늘도 어제 하던 게임의 다음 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골목인데?
통제요 알지?
잠깐만, 여긴 왜 그래? 아는 곳이야? 니나 괜찮아?
어? 니 집이.
야, 개 뻔뻔한 새끼네? 야, 너네 왜 역할극에 갑자기! 여긴 우리 집인데? 어? 야, 이럴 때일수록 방송을 켜놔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야, 일단 리끼끼한테 전화하자. 리끼끼가 나을 것 같은데? 리끼끼, 큰일 났어. 지금 바로 집에 와줄 수 있어? 마침 근처에 있거든. 금방 도착하니까. 근처에 있다고? 아하, 좋아! 이 좁은 방에서 뭘 어떻게 할 생각이었어? 리끼끼가 와줘서 다행이다. 나는 그날 이후 나를 구해준 리끼끼에게 고마움을 느끼게 되어서 다시 사귀어 보기로 하였다. 앞으로는 계속 같이 있자. 그럼 잠시 화장실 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쩌면 니끼끼가 다시 사귀려고 기획한 거 아냐?
그치? 가능성 없... 니나가 봐야 할 것 같아서. 이걸 리끼끼가 새끼였네? 야, 이제 아스카한테 연락하는 루트로 해볼게요. 오늘 일이 생각보다 빨리 끝나서 근처에 있으니까 금방 갈게. 딱 맞게 도착해서 다행이다. 괜찮아? 아스카랑 그 남자의 사진을 보고, 아, 혹시 이 아파트 앞에서 이상한 사람이 말 걸었을 때? 가려가면 못 가게 하고. 근데 딱 그때 사진을 찍혔을 거라고는.
니끼가 사진 찍으려고 잡아둔 거네.
오늘도 어제 하던 게임의 다음 편을 할 거야. 귀찮아. 방송 중에 말 걸어서 미안한데 냉장고에 먹을 게 하나도 없으니까 편의점에서 이것저것 사올게.
나 시원한 맥주랑 시불거리 좀 부탁한다.
아스카! 아직 거기 들리면 육포 좀 사다 줘! 자, 아스카한테 전화합시다. 뭐? 리끼끼랑 하는 중인가, 씨발! 내 눈앞에 있는 건 아스카가 아니라 한 마리의 암컷이었다!
무단 침입에는 무단.
여기에 묶여있었는데? 나는 괜찮으니까 빨리 경찰서에 가.
리끼끼도 벙쪘네 크크크.
아니나 아까도 바로 나간다 해놓고 유리창 문 닫아서 늦었잖아.
우와!
안녕하세요.
빨리. 저기요, 무슨 일이에요? 혼자서 외출하는 거 위험하다고요.
主犯格の男など男女4人が逮捕されたことが警察への取材で明らかになりました。
니나 힘들었지? 내가 바로 눈치챘더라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그러고 보니 그 뭐였지? 빨간 망토라는 게임이었나? 그 게임 너무 어려워서 클리어 못했다고 했었잖아. 그 제작자가 새로운 게임을 만들었대. 야근 사건이라고 했다던가. 야, 이렇게 홍보를 하네? true ending이구나. 자, 아무튼 이렇게 파라소셜이라고 하는 게임을 해봤습니다.